오늘은 예레미야 11장입니다. 1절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11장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이라는 단어를 7번 반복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울타리란다. 이 사랑의 관계를 확실하게 확인하는 초대입니다. 언약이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것이 언약의 핵심이죠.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5절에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리라. 즉 언약은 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그 약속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언약을 잊을 때 보호의 울타리가 무너진다고 6절에서 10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약을 잊을 때 보호의 울타리가 무너진다. 마치 우산 안에 있은 비를 맞지 않는 것 같이 언약의 순종은 우리를 비로부터 지켜주는 하나님의 방패입니다. 언약을 무시하는 백성은 8절 너희 조상들이 들었으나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순종하지 않은 것은 보호막을 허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을 잊고 주변 나라들의 우상을 따랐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14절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한다 하면서 말씀을 읽고 예배드린다 하면서 삶으로 언약을 가볍게 여기면 우리는 스스로 보호의 울타리를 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충성했지만 고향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으나 18절 여호와께서 그들의 꾀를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는 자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는 두려움 속에서 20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의로우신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보응하옵소서. 언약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정의 속에 거하게 됩니다. 사람의 눈에는 손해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을 보호의 울타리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감싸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약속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기억할 때 하나님은 그 언약을 현실로 이루십니다. 우리를 비로부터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방패인 언약의 말씀을 모두 붙잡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